자, 이번에 해볼 거는요, 드디어 발매된 포켓몬 카드게임 일격마스터 한 박스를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 자, 포켓몬 코리아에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이제 같이 뜯어보도록 합시다. 이번 카드는요, 굉장히 특이하게도 일격 그리고 연격 마크가 달린 카드들을 활용하는 그런 녀석들이 나오는데, 자, 이 녀석들을 뜯어볼 건데, 와, 짱 많다. 자, 일단은 그냥 다 뽑아볼게요. 그냥 다 뽑아보고, 저 레어도 높은 거 몇 장 나왔냐 정도 하고, 그리고 카드에 대한 설명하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할게요. 일일이 다 보여주기 너무 힘들잖아? 별로 사람들 보는 거 지루하고. 가자고. 마기라스 브이. 음, 코팅이 매끈매끈하네. 이렇게 일격이라고 써있죠? 이번 카드의 핵심이에요. 이 일격. 일격 표시가. 헬가 중요합니다. 까라큐 브이. 우와, 이건 뭐야? 아예 일러스트 카드 같은 게 들어있네요. 신기하다. 이건 그냥 아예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 일격에 대한 설명이 쓰여져 있어요. 강인함만을 추구하며 최고의 일격을 가하는 배틀 스타일. 단련시킨 강인한 육체를 사용한 공격이 특기다. 뭐야 이거? 어, 멋있는데. 어? 나왔다. 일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브이맥스네요. 일격 우라오스에서 진화시킬 수 있는 브이맥스 카드죠? 일격 우라오스 V도 나와주네. 이 녀석이 있어야 돼요. 오! 오! 울레 나왔어. 울트라 레어. 금딱지 나왔어요. 금딱지. 야, 이게 나오네. 오, 금색 카드. 아, 근데 하필 일격 에너지네요. <laughs> 빠렌드 V. 카푸코코코 브이맥스.
자, 야, 이번에 엄청 잘 나온 거야, 이 정도면. 울, 울, <laughs> 유알이랑 이렇게 뭐 유알 이거 사실 하나 까서 이 금, 금색 하나만 나오면은 <laughs> 잘 나온 거야. 자, 브이맥스 둘에 브이맥스 둘에 V카드가 네 개네요. 잘 나왔네. 자, 뭐 일단 대충 정리가 끝났는데, 자, 이번 일격 마스터 이름 그대로 이 일격이죠. 일격. 이 일격, 이 표시가 있는 카드들은요, 예를 들면 이렇게 우라오스, 일격 우라오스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여기에 일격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일격. 이 일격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이 일격 마스터 카드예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일격 에너지입니다. 이 일격 에너지. 이 일격 에너지는요, 일격이라고 붙어있는 포켓몬에만 붙일 수 있고, 격투, 악 두 가지 타입 에너지에 한 개분 에너지로 작용하고, 그리고 데미지를 이십이나 올려줘요. 한 개당 데미지 이십이나 올려주는데 이 세 개를 붙이면 바로 육십이 올라가는 거죠, 데미지가. 이 일격 에너지를 일격 포켓몬에게 잘 붙여주는 게 제일 중요한 일격 마스터 카드들이에요. 일단 당연하게도 이 일격 우라오스가 메인이 되겠는데, 기본적으로 이 일격 우라오스 브이맥스의 거다이 일격은 이 격투 에너지 세 개에 무색 에너지 하나, 이백칠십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에이치피가 삼백삼십이에요. 보통 지금 이 일격 마스터의 상대를 해주는 연격 마스터의 연격 우라오스 역시 에이치피가 삼백삼십인데 이 일격 에너지 세 개를 다른 상태에서 이 거다이 일격을 사용하면 바로 삼백삼십, 바로 한 방에 쓰러뜨릴 수 있는 거죠. 그만큼 일격을 날릴 수 있는 카드예요. 그리고 그 역시 그 외에 여러가지 일격이라고 붙어있는 카드들이 이 일격을 더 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일격아리 같은 경우는 trash된 일격 에너지 두 장까지 선택하고 덱으로 되돌릴 수 있는 카드인데, 이것과 함께 보통 이 헬가를 많이 사용해요. 이 헬가 사실 제일 중요한 친구입니다. 이 녀석. 이 녀석의 특성은 일격의 포효인데, 자신의 덱에서 일격 에너지 한 장을 자신의 일격 포켓몬에게 붙인다. 대신에 다, 데미지 카운터를 두 개 올리는데, 바로 이거를 헬가의 특성을 사용한다면 바로 이 일격 에너지를 이 일격 우라오스한테 붙어, 붙여줄 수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일격 카드들, 일격 카드들을 사용해서 빠르게 에너지를 붙여서 한 방, 강한 한 방을 날리는 게 일격 마스터 덱의 특징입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일격 마스터 대충 언박싱을 해봤고요. 뭐 여러 가지 카드들을 사용해서 더욱더 강력한 일격 덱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왜 하필 나와도 <laughs> 금딱지가 하필 에너지냐?